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십칠 시 사십일 분 남성 아이돌 그룹 엑소, 엑소의 멤버 카이, 이십사, 본명 김종인과 여성 아이돌 그룹 블랙핑크의 멤버 제니, 이십이, 김제니과 일일 열애 중이다. 일 카이의 소속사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두 사람, 카이와 제니, 이 호감을 갖고 있는 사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앞서 이날 연예 전문 인터넷 매체 디스패치는 카이와 제니가 열애 중이라고 보도했다. 디스패치는 두 사람이 지난해 십일월 서울 마포구 하늘공원에서 데이트를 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었다. 또한 당시 제니가 찍어준 사진을 카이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렸고, 카이가 해외 스케줄이 끝나고 귀국하자마자 제니의 숙소로 향하는 모습을 공개했다. 디스패치의 보도 이후 제니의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측은 전혀 몰랐던 일이고 사실 확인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에스엠 측이 두 사람의 열애를 인정했다. 카이는 이천십이 년 엑소 멤버로 데뷔했다. 드라마 안단테, 봄이 왔다, 우리가 만난 기적을 통해 배우로도 활동했다. 제니는 이천십육 년 블랙핑크 멤버로 데뷔했다.